안녕하세요. 피에스타입니다. 겨울이 좀 더디게 오나 했는데 갑자기 찾아오네요. 12월도 되었으니 겨울 소품들로 채워 분위기를 좀 바꿔봅니다. 트리를 하고 싶었지만 정리도 관리도 아무래도 제 몫이겠죠. 그나마 겨울 느낌이 조금 나네요. 정리하다 보니 어느새 점심시간이 훌쩍 지났어요. 갓 지은 쌀밥에 김장김치 하나만 해도 너무 맛있죠? 스텐 진공쌀통에 보관하니 밥맛도 달라졌지 뭐예요. 진공쌀통은 다들 어디에 두셨어요? 주방 인테리어도 한몫하죠? 진공쌀통 해제는 먼저 시작 버튼을 3초 눌러 잠금을 해제 후 진공 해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곧 돌밥 돌밥 할 때가 다가오네요. 겨울방학이 코앞이에요. 돌아서면 밥하고 돌아서면 밥하고 가족끼리 오붓하게 앉아 밥 먹는 행복도 좋지만 참 주부로서는 매일 뭘 해줄까 고민하게 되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오늘은 초간단 전복밥을 해볼까 해요. 전복밥이 초간단이라니 궁금하시죠? 제가 냉동실에 쟁여두는 전복 키트예요. 이건 전복살을 슬라이스한 슈퍼 전복이. 12월 13일 오픈드릴 전복 키트인데 너무 좋아요. 전복 내장과 토, 다시마 육수까지 담겨있는 거라 국 끓일 때나 밥할 때 넣으셔도 좋고 파스타에도 넣으시면 되세요. 오늘은 전복밥. 전복살만 슬라이스해둔 슈퍼 전복이는 반만 넣어볼게요. 햇반에 전복 키트와 슈퍼 전복이 넣고 물 넣어서 끓이면 전복죽도 된답니다. 평소 밥 짓듯이 똑같이 해주세요. 해동 안 해도 되고요. 밥하기 정말 귀찮거나 반찬 없을 때 전복밥 먹는 거예요. 퇴근 힘들거나 입맛 없을 때도 좋고요. 간장에 쪽파나 부추 넣고 참기름 넣고 양념장만 만들어 보세요. 고트만 오일병은 조금 뒤에 더 설명드릴게요. 물이 절대 새지 않아서 병 입구가 이렇게 깨끗해요. 짜잔! 전복밥이 완성되었어요. 비리지 않고 구수함을 담은 전복 솥밥이에요. 진공쌀통에 맛있게 보관한 쌀에 전복도 아니 맛은 뭐 말할 필요 없죠? 간도 조금 되어 있어서 애들은 김에 싸주면 밥 한 그릇 뚝딱 해요. 한국인은 역시 밥심이라 빵보다 저는 밥이 좋네요. 내일 아침 남편 밥은 전복밥 당첨.
김장김치에 전복밥 한 그릇에 숭늉 한 그릇이면 되겠죠? 12월 13일 같이 맛봐요. 우리 스타님들. 간장 양념 한 스푼 넣고 슥슥 비비면 사실 김치도 필요 없어요. 양념간장에 청양고추 하나 송송 썰어 넣었어요. 저는. 근사한 밥상은 아니지만 혼자 든든히 오늘도 챙겨봅니다. 고트만 오일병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건 기존에 쓰던 오일병인데 두 손을 열고 닫고 양념이 닫을 때마다 튀고 흘러서 입구를 자주 세척해야 했어요. 특히 병 입구가 좁아서 세척솔로도 속 시원히 청소가 안 되고요. 뚜껑 고무에 기름때, 양념때는 왜 그렇게 잘 안 지워지는지. 이제 바꾸세요. 입구 넓어서 세척도 편한 내열 유리병 고트만 오일 디스펜서 320ml, 520ml 두 가지입니다. 자, 이제 보세요. 기울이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혀요. 요리하다 한 손으로 작동 편하고 따르고 난 후 오일이 안 흘러요. 그래서 위생적인 양념병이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 매일 쓰는 식용유, 간장, 국간장은 더더욱 좋아요. 기울이면 자동 열려 요리도 편하고 따른 후 오일이 뚜껑에 안 묻어요. 중력으로 기울이면 열리는 시스템이랍니다. 신기하죠? 식용유, 올리브유, 간장 등 입구에 꼭 한두 방울 묻어서 키친타올 쳐놨는데 이제 편하게 쓰세요. 수제 오일 만들어 보세요. 올리브유에 로즈마리 등 허브를 넣어서 수제 오일도 만들어 보세요. 저는 생선을 구울 때나 빵에도 좋은 허브 딜을 넣어보았어요. 입구가 넓어서 깔때기 필요 없이 편하게 콸콸콸콸콸콸. 로즈마리 넣어 만들어도 맛있어요. 딜 오일 이렇게 labeling도 해두고요. 빵이나 샐러드에 곁들여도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마늘 넣어서 만들어도 좋아요. 집집마다 하나씩 있는 참기름, 들기름병. 따르고 나면 한 번 꼭 주르르 흐르잖아요. 그죠? 고트만은 기울이면 자동 열리고 오일이 절대 안 흘러요. 다 짜낸 들기름을 형님이 보내주셨는데요. 들기름, 참기름은 320ml에 넣으세요. 한 병이 쏙 들어가요.
320ml는 참기름, 들기름, 맛간장, 맛술 등 넣으시면 돼요. 중력으로 기울이면 뚜껑이 자동 열리고 내리면 닫히고. 정말 대충 따라도 절대 병 입구에 안 흘러요. 입구가 넓어서 꿀, 올리고당도 담으시면 되세요. 앵무새가 생각나는 게 귀여운데, 아따 이거 진짜 신기하죠? <laughs> 저희 집 오일병 보여드릴게요. 이건 참기름, 들기름, 맛술, 매실액은 320ml 담았고요. 520ml는 식용유, 그리고 국간장, 진간장. 이 세 가지는 무조건 필수예요. 꿀. 꿀은 농도에 따라 조금 천천히 내려와요. 참치액. 참치액도 요즘 많이 쓰시죠? 참치액도 좋아요. 그리고 허브 넣은 올리브 오일. 저는 바질을 넣어놨어요. 320ml와 520ml 용도에 따라 골라보세요. 고트만 오일병 공구는 더보기란 참조하세요. 감사합니다.